안녕하세요, 아델리입니다. 바뀌라. 오늘도 바리를 나왔지요. 오늘은 구독자님들한테 뭔가 도움이 되고자 장비를 소개해드리고자 오늘 장소 섭외를 해가지고 장비 촬영 갑니다. 장비 촬영? 장비 소개하러 갑니다. 오늘은 이너플레이스 사장님 제가 데리고 가서 클래식 쪽을 소개해 달라고 할 거고, 제가 네이키드 혹은 R차 쪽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여기 바이크 디펜, 부산에 있는 바이크 디펜에 제가 입문자를 위한 용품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왔습니다. 옆에 계시는 분은 이제 제가 자주 가는 이너플레이스 사장님이신데 간단하게 인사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레플리카, 네이키드 일반적으로 타시는 그 기종에 대한 장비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여기 이너플레이스 사장님은 클래식을 좋아하셔가지고 클래식에 맞는 장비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처음은 이제 이너 사장님께서 클래식 장비부터 소개를 해 드릴게요.
근데 그 클래식을 할 때 저는 너무 클래식이보다는 조금 네오 클래식으로 이렇게 할게요. 취향 따라서.
알겠습니다. 처음에 입문하실 때 딱 이 정도면 적당하다 싶을 정도.
예, 예. 그 정도 선으로 해가지고.
네, 이건 이제 다녀오세요.
시작하면 되나요?
네, 다녀오세요. 뭐 시간 제한 이런 거 없어요.
네네.
근데 빨리 하고 와요.
네, 오케이.
이거 사장님 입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괜찮아요. 클래식하기에는 진짜 괜찮아.
일단 이거 하시고 하세요.
어차피 저는 또 이유가 있어요. 그 색깔을 또 검은색 쪽으로 하는 이유가.
오케이, 오케이.
장갑은 역시 입문할 땐 코미네. 역시 부츠도 코미네.
이건 나도 있어요.
이거 솔직히 이거 진짜 편해. 장갑, 자켓, 입문 헬멧이. 일단은 라피드네오.
됐다.
다 된 거예요? 끝?
바지까지. 사실상 저는 사실상 제가 쓰고 있는 장비예요.
그러면은 네.
근데 그것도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다들 아주 비싼 쪽도 아니고.
아라이 거는 비싸잖아요.
아라이 거는 솔직히 그렇긴 해요. 근데 입문할 때 저는 헬멧은 그래도 조금 고가의 라인을 좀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라피드네오 자체가 스넬 인증에다가 엄청 괜찮거든요, 생각보다. 기변을 아마 입문하고 하게 되면은 자주 하니까 그렇게 되면은 헬멧도 나중에 바꾸고 싶거든요, 싼 걸 쓰게 되면. 그래서 이왕 살 거 나중에 바꿨을 때도 좀 괜찮은 거.
네.
라피드네오 쪽이 클래식도 괜찮은데 그냥 R차 쓰는 분들도 쓰고 하니까 저는 요거는 일단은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해요. 저도 지금 쓰고 있고 집에 이거 하나 있고, 그런 이유 때문에 라피드네오.
머리 했으니까 상체.
자켓. 자켓 저는 보통 코미네를 썼었는데 레빗 자켓 정말 좋아요. 이클립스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입문 장비로. 되게 괜찮아요. 이거 메쉬 재질, 여기까지 다 메쉬라 가지고. 그리고 보호대도 어깨랑 팔꿈치 이렇게 있어요.
지금 사장님 쓰고 있는 거죠?
네, 제가 쓰고 있는 거.
이거 가을까지도 괜찮아요?
가을까지도 괜찮아요. 여기도 조임끈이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좀 너무 품이 크니까 똑딱이로 좀 줄여놓고 이렇게 펴고.
좋겠다. 난 줄일 게 없을 것 같은데.
두둥탁.
바지.
바지 쪽으로. 바지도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코미네 바지가 진짜 좋아요. 가격이 얘가 10만원대거든요. 라이딩진 생각보다 비싸잖아. 그리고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보호대도 위에서 넣는 게 아니고 이게 지퍼 형식이니까 라이딩 할 때 빠지지가 않아요. 이것도 지금 입고 있거든. 저는 좀 블랙 계통으로 지금 많이 골랐는데 그렇게 했을 때는 모든 어떤 색깔의 바이크를 앉았을 때도 잘 어울려요. 입문할 때 만약에 산다면 진짜 이걸 추천하고 싶어요. 청바지 계열 그런 것도 괜찮은데 저는 이쪽으로.
장갑.
장갑. 장갑은 역시 코미네.
일단은 제 취향은 아닙니다.
10만원이 아니에요 일단. 저도 사실 아주 제 취향까지는 아니에요.
뭐야, 왜 들고 왔어요, 이거를?
여기서 그래도 그 검은색으로 맞췄을 때는 조금 아니 <laughs> 검은색으로 맞췄을 때는 괜찮다.
방금 삿대질 하지 말고. <laughs>
근데 이게 취향이 아닐 수 있지만 또
두둥탁.
보호대도 있고, 여기도 보호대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알리발 짭을 쓰는데 그럴 바에는 그냥 요 정도 가격대로
이 정도 가격이면 뭐
정말 괜찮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내가 마지막으로 부츠.
보통 바이크 타면은 롱부츠를 많이 신는데 클래식에는 그래도 숏.
저도 원래는 R차를 탔다 보니까 롱부츠를 항상 신었거든요. 근데 삐걱삐걱 소리도 너무 심하고
<laughs> 내 거.
장비를 입었을 때도 좀 R차 장비들은 좀 색깔이 좀 많이 튀긴 하잖아요. 거기다가 롱부츠를 신고 어디 밥을 먹으러 가거나 카페를 가면 사실 조금 사람들 좀 이상하게 쳐다봐요. 그래서 찾다 본 게 저는 이거 스니커즈, 이것도 코미네 거거든요. 롱부츠를 신다가 신게 되면은 굉장히 편하죠. 이게 찍찍이 하나랑 이거 하나면 끝이니까. 근데 저는 이걸 굉장히 추천해요, 진짜.
딱 여기까지 하면은 처음 입문하실 때 가성비로 딱 좋다. 총 이러면은 한 100만원 초반 대 나옵니다.
헬멧 때문에 좀 비싸네.
헬멧은 이제 이 뚝배기를 지켜야 되니까 중요하지.
그렇지. 근데 솔직히 헬멧은 비싸다고 생각할 게 아닌 게 생명하고 좀 그게 직결되니까.
예, 진짜 진짜. 예. 지금 고른 것 중에 거의 절반은 이 가격이고요. 나머지 빼면은 한 50만원 대를 생각하시면 충분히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진짜 안전하게. 헬멧은 기존에 있는 분들은 기존 거를 쓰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정말 나는 돈을 투자해서라도 날 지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정말 안전한 헬멧으로 고르셔가지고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고가 라인이라도.
네, 이제는 이것들을 정리를 하고요.
형님 차례.
R차나 네이키드, 일반적인 이제 바이크죠. 기본적인 이제 장구들을 하셔야 되니까 거기에 맞게 제가 골라오겠습니다.
저 따라가요?
심심하면 따라와요. 일단 헬멧. 헬멧이 원래 이거를 내가 처음에 추천받았었거든요. MT, 그죠?
라피드.
MT 헬멧이죠 이게. 마음 같아서는 아라이 추천하고 싶은데 금액적으로 홍진, 그죠? 이렇게.
알파 11도 데칼들이 원체 많으니까.
와씨, 근데 자꾸 이쁘다 이거 보니까. 그리고 헬멧 쓰니까 자켓.
이쁜데?
좀 화려하지 않아?
조금 화려하긴 한데 좀 덜 화려하면 요 느낌?
오케이. 바지는 코미네 저도 추천드리고, 헙스. 무난한 걸로.
헙스.
헙스가 이 찍찍이로 보호대 위치가 조절이 되거든요. 부츠
아무래도 부츠는 알파인 스타일은 제하고 부츠 장갑은 고가, 너무 고가 라인이라서 롱부츠 쪽으로 할 거예요.
비싸서 안 되고, 롱 그래도 입문인데 불편하지 않을까? 이걸로 시작해서 발목 쪽만 좀.
그리고
자, 장갑이 나왔습니다.
롱장갑을 추천드리고 싶은데 요새 또 이쁘게 타고 싶고 하니까
얼마대를 생각해요? 입문할 때?
한 5, 6만원?
5, 6만 원 선?
진짜 많이 쓴다 해봤자 한 8만원.
그치, 솔직히 사람들이 장갑에 너무 비싼 돈을 안 투자하려고.
그리고 타보니까 터치가 중요해. 터치가 되는 걸 찾아야 돼.
터치 되는 거면은 콤.
두둥탁. 색깔이 오예, 나 검은색.
아, 아니, 블랙이네.
<laughs>
의외로 내 따라 한다.
아, 따라한 게 아니고
블랙이 최고죠?
나도 블랙을 해보니까 깔끔해. 다 됐죠? 헬멧, 오, 진짜 가볍네.
응.
왜 이렇게 가벼워? 내 거 캠이 달려있어서 아닌데.
아, 그럴 수 있지. 블루투스 지금 없고 하니까.
오케이. 자, 헬멧은 여기 HJC 홍진이죠. 홍진의 알파 11. 전 처음에는 그냥 무난한 거, 자기 취향이 만약에 좀 화려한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다른 걸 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처음 추천드리는 거는 홍진의 알파 11. 얘도 인증은 다 받았어요. 그렇죠?
응.
받을 건 받았죠.
맞아.
그러니까 팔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홍진을 안 써서 <clears throat> 어떻게 열어요?
홍진이 요렇게 요 중간에 클립 있거든, 요거.
아, 오, 되게 부드럽네.
부드러워요, 이것도.
좋다. 내 거보다 좋은데? <laughs> 당연히 D링으로 돼 있고요.
응. 홍진은 꼭 한번 써보고 사시는 걸 추천해요.
예, 왜요?
그거 사이즈가 M을 쓰는데 L을 써야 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으니 사람들이 좀 그 많아요.
아, 네. 헬멧을 웬만하면 오셔가지고 직접 실착해 보시고 하시고.
응. 꼭.
에어 벤트 여기 있고요. 위에 이것도 돌리는 것도 에어 벤트인가?
맞죠?
만약에 진짜 화려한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제가 아는 형이 이거를 쓰고 계십니다. AGV 거
로시.
로시, 이게 로시예요.
46번.
진짜 이뻐요. 이쁘죠? 이뻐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계속 얘기하던 거 있잖아요. 이쁩니다. 이뻐서 샀어요. 우와, 뭐야 이거?
선 바이저. 근데 저는 조금 의견이 다른 게, 선 바이저가 있는 헬멧은 조금 대두핏이지 않나?
네.
근데 얘는 그렇게 안 커 보이네. 이상하네.
아, 저는 핏을 안 봤구나.
아, 그래요?
그냥 안전이랑 이쁜 거.
어.
네, 딱 두 가지면 돼서. 아까 보여드렸던 알파 11이랑 가격 차이가 한 4만원 정도? 3, 4만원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
응.
그래서 취향에 맞게 홍진, 아라이, 쇼웨이, AGV 딱 이 브랜드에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응.
다른 거를 싫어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응.
자켓은 제 덩치랑 안 맞게 M을 들고 왔어요. 제가 사이즈 안 보고 그냥 들고 왔습니다. 두둥탁. 얘도 메쉬예요. 지금 계절이 여름이라서 메쉬 자켓만 나와 있습니다. 자켓은 보통 가격대가
10만 원대라고 생각해요.
저렴한 건 한 10만원대부터
10만 원 후반, 그쯤.
있는데 그 정도부터 시작하셔도 됩니다. 저는 처음에 가가지고 가격부터 봤어요. 그냥 가격부터 보고 저렴하네, 디자인 보고 이 정도면 괜찮네 하고 샀거든요. 근데 중요하게 봤던 게 어깨 보호대, 여기 팔꿈치 보호대, 그리고 등 보호대가 있으면 좋은데 솔직히 10만원 후반대에는 등 보호대가 없을 거예요. 거의 간혹 있는 모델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거는 여기 가슴 보호대까지 있는 것도 있어요. 그것까지 바라시면 진짜 도둑놈이에요. 10만원 후반대에서. 두둥탁. 디자인을 보고 가격을 보시면은 이쁜 건 다 비쌉니다. 진짜. 그래서 처음 보실 때 보호대가 잘 들어있는지 입어보셔야 돼요.
맞아요.
입어보셔가지고 보호대가 자기 몸에 딱 원하는 위치에 오는지도 보셔야 됩니다. 바지는 저는 개인적으로 헙스를 추천드려요. 헙스랑 맥슬러. 제가 헙스랑
두둥탁.
헙스랑 맥슬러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여기 보호대가 위치가 조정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사장님이랑 저랑 키 차이가 많이 나죠. 저는 다리가 짧아서 다른 이제 보호대 위치 조정이 안 되는 것들은 무릎이 여기 있으면은 보호대가 여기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걸 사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블랙 바지가 없었거든요. 이 부분에 찍찍이를 붙이면은 보호대가 위쪽으로 올라간다는 이거를 이제 알아가지고 저도 이번에 한 개 살라고요. 보통 라이딩진 같은 경우는 비싼 이유가 바지 안쪽에 케블라라는 이 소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바이크를 타고 가다가 막 아스팔트에 끄이더라도 얘가 보호를 해줍니다. 그래서 바이크 바지들이 비싼 거예요. 장갑도 어쩌다 보니까 검은색을 들고 왔어요. 장갑을 볼 때 여기 보호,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보호하는지 보고 여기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여기 부분
보통 이래 끌고면서 가거든요. 자빠지면 자빠져 본 적은 없는데 라이딩 할 때 진짜 중요한 거, 터치펜을 쓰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 터치 진짜 좋거든요.
터치 대 터치.
터치 되는 걸 보셔야 되는데 간혹 터치 표시가 있는데 끼고 해보면 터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껴보고 터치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 장갑을 끼셨을 때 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쫄린다. 쫄리는 부분이 여기, 여기, 여기 손가락 사이 있죠. 여기가 쫄리거나 아니면 여기가 쫄리거나 이러면 나중에 바이크 이렇게 타다 보면은 피가 안 통해서 정말 힘들어요. 조금 여유가 있되 너무 크지 않은 걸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부츠는 솔직히 롱부츠를 들고 오고 싶었어요. 근데 롱부츠가 가격이 비쌉니다. 숏부츠를 들고 왔는데 신고 벗기가 편한 거, 이거 없으면 진짜 불편하거든요.
맞아요.
간혹 여기 끈만 있는 경우 있어요. 진짜 불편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퍼 있는 걸로 구매하시면서 여기 양쪽 복숭아뼈 쪽에 보호가 되는지도 보셔야 됩니다. 그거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롱부츠보다는 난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롱부츠는 좀 불편해, 뭔가. 잘 안 신게 돼요, 뭔가.
불편한데 잘 잡아주잖아.
아, 그건 그렇죠. 그래서 좀 간단바리 갈 때는 요 정도? 롱부츠는 완전 좀 투어를 간다 느낌으로. 헬멧 제외하면은 70만 원이네요.
그렇네. 저도 이제 헬멧을 제외하고 나면은 70만 원대인데, 처음에 보통 입문을 하실 때 장비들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제 맞춘다 하시면은 기본 100만 원 생각하셔야 됩니다. 바이크만 구매해서 되는 게 아니라 장비를 꼭 하고 안전하게 타셔야 하기 때문에 바이크 구매 비용 플러스 장비까지 생각해서 여유롭게 준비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장비 리뷰를 해드렸는데 뭔가 좀 아쉬운 부분도 있을 거고 너무 빨리 진행하는 것도 있었을 겁니다. 계절 바뀔 때 또 와가지고 그때에 맞는 장비를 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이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주행 영상은 없어요. 이제 저는 즐기면서 갈 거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